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빚, 특히 채무 원금을 100% 탕감받을 수 있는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신규 빚탕감 정책 2탄 출시 소식인데요. 지금부터 자세한 내용을 함께 살펴보시죠. 1. 빚탕감 정책, 왜 필요한가? 대한민국, 아니 전 세계적으로 빚, 즉 채무는 우리 삶에 큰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빚 때문에 힘든 시간을 보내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 빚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의 고통을 덜어드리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정부와 관련 기관에서는 다양한 빚탕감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빚탕감 정책 2탄은 기존 정책의 미비점을 보완하고 더 많은 분들에게 혜택을 제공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2. 신규 빚탕감 정책 2탄, 무엇이 달라졌나? 이번 정책의 핵심은 바로 채무원금 100% 탕감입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이 갚아야 할 빚의 원금을 전액 탕감해주는 획기적인 정책입니다. 물론 모든 채무가 100% 탕감되는 것은 아닙니다. 몇 가지 자격 조건과 절차를 거쳐야 하는데요. 자격 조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조금 뒤에 설명드리겠습니다. 3. 빚탕감 어떻게 신청해야 할까? 신청 절차는 비교적 간단합니다. 먼저 빚탕감 정책 공식 홈페이지를 방문하여 신청 자격 여부를 확인합니다. 본인이 자격 요건에 해당된다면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으로 신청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신청서 제출 후에는 관련 기관의 심사를 거쳐 최종 탕감 대상자로 선정됩니다. 탕감 대상자로 선정되면 채무원금 100% 탕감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4. 100% 탕감 대상은 누구? 자격 조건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과연 어떤 분들이 채무원금 100% 탕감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이번 정책은 다음과 같은 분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분들, 소득 감소, 실직 등으로 인해 빚 상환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주요 대상입니다. 저소득층 및 취약계층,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등 저소득층 및 경제적 취약계층에게 우선적인 기회가 주어집니다. 과도한 채무로 인해 고통받는 분들, 채무 규모가 과도하여 정상적인 경제활동이 어려운 분들도 대상에 포함됩니다. 물론 신청자의 소득, 재산, 채무 규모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최종 대상자를 선정합니다. 빚탕감 정책 공식 홈페이지에서 더 자세한 자격 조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5. 빚탕감, 이것만은 주의하세요. 정상적인 절차를 따르세요. 빚탕감을 빙자한 불법적인 사기행위에 유의하세요. 반드시 빚탕감 정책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정보를 확인하고 정해진 절차에 따라 신청해야 합니다. 개인정보 보호에 유의하세요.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의심스러운 연락을 받으면 즉시 관련 기관에 신고하세요. 궁금한 점은 문의하세요. 빚탕감 관련 궁금한 점이 있다면 빚탕감 정책 공식 홈페이지 또는 관련 기관에 문의하여 정확한 정보를 얻으세요. 6. 빚탕감, 희망을 이야기하다. 빚은 우리 삶을 짓누르는 무거운 짐입니다. 하지만 빚탕감 정책을 통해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희망을 잃지 마세요. 빚탕감 정책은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빚탕감 정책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